안녕하세요. 정크도서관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영화로 많이 나왔으나 다 망한 판타스틱 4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판타스틱 4는 1961년에 스탠리가 만든 4명의 가족과 친구로 이루어진 슈퍼 히어로 팀인데요. 우연한 계기로 힘을 얻게 된 가족이 정의를 위해 싸우는 이야기로 기존의 히어로와 다르게 완벽하지 않아서 약점이 많고 인간미가 넘치는 캐릭터들이죠. 오늘날 마블 캐릭터의 기본 틀이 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캐릭터들은 미국에서 큰 인기를 얻게 되고 결국 마블 스토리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되죠. 그럼 탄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구 최고의 천재라고 불리는 리처드는 마블 1이라는 초광속 우주선을 만들어 44광년 떨어진 곳의 지구와 동일한 환경의 별에 가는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관심이 사라지면서 프로젝트 지원이 끊기자 리차드는 여자친구인 수잔, 그녀의 남동생 조니, 그리고 친구 벤을 데리고 몰래 진행하기로 하죠. 압수되었던 우주선에 몰래 탑승하여 항성을 향해 이륙했지만 지구를 벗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강력한 방사능이 우주선을 덮치게 됩니다. 탑승한 4명 모두 방사능에 노출되어 신체가 변하게 되죠. 우주선은 다시 지구로 추락하고 다행히 모두 살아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죠. 리처드는 신체를 고무처럼 늘릴 수 있게 되었고 조니는 전신을 화염으로 바꿀 수 있었으며 수잔은 몸을 투명하게 만들고 벤은 바위로 이루어진 근육질 피부를 갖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이 얻게 된 능력을 사회를 위해서 사용하기로 하고 판타스틱 4를 만들게 되죠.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미스터 판타스틱, 인비저블 우먼, 휴먼 토치, 그리고 싱이라고 부르게 되죠. 캘리포니아에서 활동을 하면서 스크럴과 처음 만나게 되는데 스크럴이 판타스틱 4 모습으로 바꿔 범죄를 저지르자 진짜 판타스틱 4는 누명을 쓰고 미군들에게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은 특별히 설계된 감옥을 탈출하여 스크럴의 미사일 발사 계획을 방해하고 쓰러뜨리게 되죠. 이때부터 스크럴과의 오랜 싸움이 시작됩니다. 일단 시작부터 우주 레벨 스케일을 보여주죠. 그 이후 뉴욕으로 기지를 옮기게 되는데 하루는 조니와 벤이 사소한 싸움을 하게 되고 조니는 벤에게서 도망가던 중에 2차 세계대전 영웅인 네이머를 만나게 되죠. 하지만 조니의 실수로 네이머에게 비밀이었던 고향 아틀란티스가 미국에 의해 파괴됐다는 것을 알려주게 되고 자초지종을 모르는 네이머는 이 일을 계기로 미국에 전쟁을 선포하게 됩니다. 지대로 사고를 쳤죠. 얼마 지나지 않아 벤과 조니가 또 사소한 일로 싸우고 있는데 리처드와 대학 시절부터 라이벌인 닥터 둠이 그들의 기지를 덮쳐서 모두 인질로 잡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자신의 성으로 데려가 수잔을 인질로 잡고 나머지 3명에게 자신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가 검은 수염이 가지고 있는 멀린의 돌을 가져오라고 하죠. 과거로 간 3명은 해적으로 위장해 검은 수염이 가지고 있는 멀린의 돌을 가져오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닥터 둠에게 가짜 돌을 건네주고 최강이 될 거라고 기대했던 닥터 둠은 크게 당황하게 되죠. 이 순간 벤이 강력한 펀치로 닥터 둠을 날려버리고 모두 도망갑니다. 하지만 리차드와 비슷한 수준의 천재였던 닥터 둠은 그대로 당하지 않고 새로운 갑옷을 입고 판타스틱 4를 쫓게 되죠. 이때 인질로 잡혀있던 수잔은 자신의 능력을 이용해 감옥에서 탈출하고 3명을 다시 만나 닥터 둠의 성을 불태우고 탈출합니다. 스크롤과 마찬가지로 판타스틱 4와 최근까지 싸우게 되는 닥터 둠과의 첫 만남이었죠. 그 뒤에 또 다른 사정으로 판타스틱 4는 시간여행을 하게 되는데 이때 고대 이집트에서 독재자인 파리오 라마 투르를 만나게 되고 이집트 시민을 도와 파라오를 몰아냅니다. 이 파라오는 사실 미래에서 온 사람이었고 이후에 정복자 캉이 되죠. 지구로 돌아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사건이 일어납니다. 헐크가 자신을 제어하지 못해 큰 사고를 치고 미국 정부로부터 도망치는데 어벤져스에서 자꾸 사고치는 헐크가 부담스러워 어벤져스 멤버에서 퇴출시키죠. 이 사실을 알게 된 헐크는 불만을 품고 어벤져스를 찾아 뉴욕으로 오는데 이때 판타스틱4가 나서서 헐크를 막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리처드가 실험하다 쓰러져 사경을 헤매게 되고 완전하지 못한 3명이서 헐크를 상대하게 되죠. 그러나 헐크의 능력은 차원이 달랐고 결국 수잔과 조니는 기절을 하고 벤만 남아서 헐크와 1대1을 하게 됩니다. 벤이 강하다고는 하지만 분노의 헐크를 막기는 역부족이었고 오히려 두들겨 맞고 쓰러지게 되죠. 이것이 어벤져스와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앞으로 나오게 되면 이 사건을 어떻게 언급할지 조금 기대가 되네요. 잘 보셨나요? 오늘은 간단하게 판타스틱 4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마블 캐릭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